자, HB테크놀러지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네, 현재 HB테크놀러지가 지금 3월달부터 시작해서 이 주가를 크게 끌어올렸죠. 지금 4270원까지 고점 구간 만들고 나서 지금 4월달 한 달 내내 그리고 지금 5월까지 지루한 지금 박스권 횡보 흐름을 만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많은 주주분들께서 이 상단 구간에서 정말 가파르게 상승해 나왔을 때 이 잡아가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셨더라고요. 지금 거의 한 달째 재미없는 횡보를 이어가다 보니까 요거 이대로 고점 돌파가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건지 아니면 이대로 주가가 좀 빠져버리는 건지 앞으로의 주가 흐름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좀 어떻게 해 나가야지 좀 좋을 것이냐 이런 문의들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특히나 이번에 HB테크놀러지가 지금 주가 상승의 요인이 유리기판이라는 정말 강력한 재료가 붙었다 보니까 앞으로의 상승이 계속해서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주가 자체는 계속해서 재미없는 흐름들을 보이고 있다 보니까 이 많은 분들께서 지금 인내심에 좀 한계가 좀 오는 상황이 아닐지 지금 이렇게 좀 예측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HB테크놀러지 앞으로 지금 흐름에서 봤을 때 다시 한번 이 4200원대 돌파가 나오는 흐름이 만들어질지, 이 최근에 나왔던 이런 이 박스권 횡보는 왜 만들어지는 건지 이런 내용들을 중점적으로 영상에서 말씀드릴 생각입니다. 현재 지금 HB테크놀러지 들고 계시다면은 일단 여러분들 오늘 음봉이 나왔지만은 일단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지금 흐름 자체가 이상한 흐름이 아니라 지극히 정상적인 흐름이거든요. 제가 앞으로 지금 이런 흐름을 겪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올라가는지 이런 내용들을 차근차근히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대응 전략대로 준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서 영상 시청하시면서 도움 되셨다면은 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한 번씩 눌러주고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돌아와서 현재 지금 HB테크놀러지가 지금 유리기판 테마로 주가가 올랐다는 것 자체는 우리가 다들 인식하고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런데 다른 유리기판 테마주 잘 가는데 왜 HB테크놀러지만 못 가냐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런 흐름들을 파악하려면은 우리가 매집이라는 개념을 좀 이해를 해야 돼요. 매집이 뭡니까? 이 세력들이 물량들을 쓸어 담고 결국에 이 물량들이 점점 없어지면은 주가가 점점 쉽게 올라가는 건데, 이 매집이 됐다라는 거는 거래량이 계속해서 줄어드는 걸 말해요. 한번 주가가 크게 올라가면서 물량들을 쓸어 담았기 때문에 이 거래량이 터지는 거죠. 그렇고 여기서 매집이 되었다라고 했을 때 이 거래량이 점점 줄어듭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거래량이 점차 줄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죽어버리면 안 되고 주가가 올라가긴 해야 돼요. 올라가긴 하는데 이전에 만들었을 때는 지금 거의 상한가를 만들었을 때 거래량이 지금 1억 5천만 주가 터졌다라고 하면은 이번에도 동일하게 상한가를 만들었을 때 거래량이 그의 절반 혹은 그에 못 미치는 거래량으로 상한가를 보내야 되죠. 자, 그런데 아직까지는 지금 그런 흐름들은 확인되고 있지 않은데, 저는 그래도 이번에 4월 달에 나왔던 이 거래량 자체가 굉장히 엄청난 규모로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사실상 세력들의 매집이 된 종목이고 매집은 사실상 끝났다. 자, 그래서 지금 매집이 지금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제가 월봉에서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종목이 지금 과거에 한 차례 큰 산을 만들고 6,000원까지 갔다가 지금 거의 6년 동안 제자리 횡보만 하는 종목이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금 1,700원 정도의 바닥을 찍고 나서 그 다음에 상단으로는 지금 4,000원대 지금 매물벽을 형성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이 박스권 내에서 지금 계속해서 횡보하던 요 물량들을 단번에 쓸어 담은 거예요. 4월 한 달 동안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았다. 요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문제는 지금 거래량이 너무 많이 터졌습니다. 한마디로 이 모든 물량들이 세력의 물량이 아니라 세력의 물량은 여기 3분의 2 정도, 요 정도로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나머지 물량들은 지금 개인들의 물량이겠죠. 자, 그래서 앞으로 주가가 여기를 구간을 뚫고 올라가려면은 지금 보시는 제가 표시해드린 요만큼의 개인들의 물량을 다시 뺏어야 돼요. 한마디로 조정을 줄 수밖에 없는 흐름인데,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윗꼬리도 나온 거고 5월 한 달 동안 이렇게 도지형 캔들 만들면서 재미없게 횡보를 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번 달에도 거래량이 어느 정도 출회가 됐습니다. 개인들이 어느 정도 지루한 걸 못 견디고 물량들을 팔았다는 게 지금 여기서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결국에 이번에 조정 한번 거치고 나서 저는 5월 달에는 좀 쉬어간다 라는 느낌으로 좀 보고, 이번에 전고점을 돌파하는 여러 흐름이 한 번 더 확인될 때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2차 흐름이 만들어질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만약에 4,000원 구간을 강하게 돌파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6,000원 구간까지는 저항선이 안 될 거예요. 저는 적어도 6,000원 가뿐하게 돌파하고 10,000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왜냐면은 이미 이 고점 구간에서 터졌을 때 이 지금 매도 거래량이 거의 없는 상태였는데 지금 이미 이 구간은 우리가 아시다시피 거래량이 터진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저항대가 아니에요. 사실상 이번에 4,000원 구간을 돌파하면은 상단에서 매도가 나올 수 있는 저항대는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경우에는 결국에는 세력들의 평단가에 근거해서 목표가를 잡을 수밖에 없는데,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4월 달에 형성됐던 캔들의 이 절반가를 뚝 자르면은 세력들의 평단가가 나오죠. 세력들의 평단가는 대략적으로 3,200원, 많게 잡으면은 3,300원 정도가 되는데, 세력들의 평단가 대비해서 적어도 주가가 200% 이상 올라야지 손익분기점에 달성합니다. 한마디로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서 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3배 이상의 주가가 올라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단순 계산만 하더라도 목표 주가가 1만원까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요렇게 계산이 나오죠. 이 많은 분들께서 세력들의 평단가 계산하는 방법, 그리고 손익분기점 계산하는 방법들을 잘 모르시는데 보통 이렇게 많이 계산하고 주가가 여기까지는 거의 대부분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미루어 봤을 때 현재 지금 주가가 재미없게 횡보를 하고 있지만은 사실상 걱정할 필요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이번에 주가가 또 4,000원 구간을 돌파하지 못하고 밀린다라고 했을 때에는 적어도 다시 한번 이전에 만들었던 바닥 구간인 3,250원, 혹시라도 더 빠지게 되면은 3,000원까지 이 주가가 빠질 수는 있겠지만은 오히려 이렇게까지 주가가 밀린다라고 했을 때에는 적극적으로 추가 매수해서 비중을 늘려야 됩니다. 오히려 주가가 빠지면 여러분들 걱정하실 게 아니라 더 담을 수 있는 기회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결국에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좀 자세하게 이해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에 일희일비하실 필요가 없고 결국에 5월 말에서 6월 사이에 늦으면은 7월까지 이 사이에 나올 수 있는 강력한 2차 상승을 기다리시면서 물량들만 잘 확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영상을 촬영하면서 이러한 중요한 포인트 나왔을 때 여러분들 조금이나마 확실한 좀 대응 전략들 실시간으로 좀 잡아드리기 위해서 제가 물론 이렇게 영상으로도 말씀드리지만은 중요한 타점, 추가하면서 포인트나 주가가 올라갔을 때 이런 매도 포인트만큼은 제가 별도로 여러분들께 개별적으로 이 문자 보내드리면서 대응 전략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 대응 문자를 좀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여기 상단에 제가 연락처 전부 다 공유해드렸죠. 이 4253-6578인데 저한테 HB테크놀러지 현재 지금 들고 계시는 종목명 그대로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이렇게 지루한 행보들 만드는 구간 속에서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게 제가 현재 지금 어떤 상황들 진행되는지 이 대응 전략들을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중요한 매수 포인트, 매도 포인트 전부 다 잡아드릴 거예요. 주가가 지금 현재 큰 변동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저한테 미리 이렇게 종목명으로 문자를 보내주셔야지 정말 중요한 포인트 나왔을 때 빠르게 정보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 여기 보시면은 종목명이 안 써 있어요. 한마디로 제가 어떤 종목인지 요거를 안 써주시면은 어떤 타점을 알려달라고 하는 건지 당최 알 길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안 되고 지금 현재 들고 계시는 HB테크놀러지 적어도 HB테크까지는 적어주셔야지 현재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종목이 어떤 건지 제가 빠르게 파악하고 관련된 정보들을 전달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시게 되면은 제가 한 번 더 여러분들 어떤 종목인가요? 물어볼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들께서 그거를 답변해주고 제가 다시 한번 회신하는 과정 속에서 결국에 중요한 포인트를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번에 보내주실 때는 반드시 종목명까지 꼭 적어서 보내달라고 제가 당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HB테크놀러지 지금 결국에는 재미없는 횡보들 만들고 있지만은 이 보시다시피 계속해서 지금 4,200원 구간 고점 돌파를 시도하는 이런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어요. 결국에 이런 매수세가 누구의 작품이냐? 결국에는 세력들이 개인들의 물량을 뺏는 과정 속에 있는 거예요. 지금 거의 평단가까지 끌어올렸다가 주가를 빼면은 개인들이 어떻겠습니까? 개인들은 매도를 하겠죠. 그럼 그 물량을 누가 받는다? 세력들이 받는다. 우리가 이런 패턴들을 지속적으로 만들면서 개인들의 매도를 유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물량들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됐다, 매물대가 가벼워졌다 싶으면은 순간적으로 주가는 끌어올릴 겁니다. 결국에 올라갈 주식, 여러분들 중간중간에 이런 흔들기에 당하지 마시고 적어도 6월에서 7월까지는 무조건 끌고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이 관련된 이 문의를 좀 많이 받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 평단가가 굉장히 높으시더라고요. HB테크놀러지도 저한테 문의 주신 분들 평단가 들어보면은 4,000원 내지 3,900원 구간에서 잡아가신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왜 이렇게 고점 구간을 좀 따라 붙으셨나 좀 생각해 보니까 최근에 시장 상황이 굉장히 안 좋죠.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HLB 지금 주가가 좀 폭락하는 과정에서 이 많은 분들께서 지금 피해를 입으신 상황이고, 주가가 이렇게 어지럽게 움직이다 보니까 올라가는 종목들이 계속 올라간다고 결국에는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을 따라잡는 이런 매매 경향들이 더욱더 강해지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앞으로 매매할 때는 이렇게 고점 구간 잡아가실 게 아니라 바닥 구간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상승 포인트를 만드는, 한마디로 세력 매집 구간에서 우리가 잡아가야지만 안전하게 저점 구간을 공략할 수 있고, 이 상승이 나왔을 때 지금같이 이렇게 조정이 나오더라도 수익권으로 가져가고 있으면은 이 마음은 편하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이렇게 고점 매매하지 말고 바닥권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잡아갈 수 있는 이런 지금 타점을 알아낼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런 세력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쉽게 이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을 잡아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이런 타점들이 나오면은 여러분들께 전부 다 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실제로 지금 4월부터는 제가 추천주까지 좀 보내드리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저희가 지금 4월경에 이 KBI 메탈 종목을 좀 매매를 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이 KBI 메탈 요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확인이 좀 잘 되시나요? 제가 사용하는 지표를 보시면은 이렇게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서 세력들이 주식을 매집하고 매집이 끝나면은 주가를 끌어올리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종목들을 소위 말해서 이 세력주라고 부르는데, 저는 이 세력주를 찾아내는 방법을 여기 보이시는 세력선 그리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통해서 정확하게 분석하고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세력주들을 찾아내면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매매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 세력선이라는 게 뭐냐, 여기 보이시는 차트의 검은색 이 굵은 선 보이시죠? 주가가 이 세력선을 상단으로 돌파했을 때 여기서 보이시는 이 매수 타점이 노란색 화살표로 표시가 되고요. 여기서부터는 상단으로 돌파하면서 강력한 이 상승이 나옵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 주가가 이 세력선을 하단으로 이탈하는 경우에는 이 세력 매도 타점이 표시가 되고, 이 매도 신호가 표시가 되면은 주가는 크게 하방으로 빠지거나 주가가 횡보하는 등 이 재미없는 흐름들이 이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까지 제가 설명드렸으면은, 자, 이제는 우리가 이 KBI 메탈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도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그렇죠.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이 세력선을 돌파한 요 시점에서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중요한 거는 여기서 지금 강한 매수세까지 계속해서 꾸준하게 이 세력들이 물량들을 쏟아 부었기 때문에 단기간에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수가 있었다는 건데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 세력선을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공중에 떠서 주가가 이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당연하게도 주식을 매도할 걱정하실 필요 없이 그냥 홀딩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정말 간편하게 제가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표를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과거의 흐름에도 이렇게 정확하게 이 세력선을 돌파했을 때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느냐, 이 과거 흐름을 보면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 텐데요. 자, 지금 제가 2017년도 과거의 상승 흐름까지 제가 가져왔는데요. 자, 과거의 흐름을 봐도 이 세력선을 기준으로 상단 돌파하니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 주가가 강하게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정확하게 지금 세력선을 돌파하면서 상승이 나오고 이 세력선을 하단으로 이탈하니까 주가가 크게 급락하면서 하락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력선을 상승으로 돌파하는 종목들이 발굴될 때마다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잡아볼 수 있도록 이러한 종목들 나올 때마다 정확한 타점이랑 대응 방법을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대응 전략들은 제가 전부 다 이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의 연락처는 알아야겠죠. 자, 그래서 제가 상단에 기재해드린 제 연락처 뭡니까? 이 4253-6578 제 연락처로 숫자 1번만 남겨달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제가 이러한 종목들 나올 때마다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이 대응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제가 어떤 형태로 지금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지 좀 간단하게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4월 5일 날짜로 오후장에 여러분들께 KBI 메탈 제 구독자 추천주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는데요. 자, 이렇게 매수가 지금 1,500원 이하로 제가 분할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 1차 목표가 2,500원, 그리고 2차 목표가는 이 세력선 이탈 시점으로 제가 잡아드렸습니다. 제가 이 관련된 내용들 어떤 재료가 있는지, 우리가 비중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이 전부 다 제가 작성해 드렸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이렇게 발신번호 정확하게 제가 공개해드린 이 4253-6578 제 연락처로 이 그대로 보내드린 문자라는 거 확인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저한테 이렇게 숫자 1번 보내주신 분들 200분께 전부 다 이 보내드린 문자 내용이기 때문에 4월 5일 날짜로 잡아가신 분들께서는 전부 다 이 수익으로 마감하실 수가 있었죠. 제가 특히나 여러분들께 이 매수가도 굉장히 넉넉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제가 1,500원 이하로 이 분할로 잡아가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때 정확하게 지금 세력 타점이 표시된 지금 가격을 좀 보여드릴 텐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지금 세력선이 정확하게 4월 5일 날짜로 이 1,500원 근처로 표시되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 1,500원 근처로 매수를 잡아가라고 여러분들께 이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실제로 지금 1,500원 전후로 일주일 정도 이 매수 기회를 굉장히 많이 줬기 때문에 이 많은 분들께서 잡아가시는데 어려움이 없으셨죠. 그러고 나서 지금 단기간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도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 시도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앞으로도 이 세력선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매수하는 방법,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매도하는 방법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할 거고요. 물론 여러분들도 이러한 기준들 제가 어떻게 잡아가는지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 제가 아무리 좋은 방법들 알려드려도 이 매매 연습이 되지 않으면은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 매매 연습부터 전부 다 시켜드릴 겁니다. 정확한 이런 타점들을 찾아내는 방법들, 그리고 결국에 이 종목들을 어떻게 지금 발굴해낼 것이냐, 여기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5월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세력선을 돌파하는 상승 종목들, 한마디로 이 세력주들을 발굴될 때마다 여러분들께 전부 다 보내드릴 거예요. 일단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매수 문자부터 확인하시고 정확한 자리에서 매수하는 연습, 그리고 제가 매도 포인트 알려드렸을 때는 정확하게 매도하는 연습, 요거부터 일단 선행이 되어야지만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이 수익 구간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내용에 여러분들 공감하시죠? 앞으로 저랑 여러분들 딱 3달간만 이 매매 연습을 하실 거예요. 딱 3달이고요. 길지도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딱 3달간만 제대로 따라서 매수하시게 되면은 어느 정도 매매에 이 자신감이라는 게 붙으실 거예요.
자신감이 붙으시면은 당연하게도 여러분들 쉽게 이 종목들을 사고 팔고 하실 수가 있고 최종적으로는 수익까지 달성하실 수가 있겠죠. 제가 이런 기간까지 여러분들 꾸준하게 도와드릴 테니까 제가 여러분들 보내드리는 종목들 무조건 3달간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정확한 타점, 정확한 매도 포인트에서 한번 대응을 한번 해보세요. 딱 이 3달간만 잘 따라오시게 되면은 최종적으로 제가 이 보여드리는 세력선 지표, 그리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요 지표들을 전부 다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제가 설정까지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 없이도 여러분들 쉽게 스스로 이 매매할 수 있는 이 매매 자립이 완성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은 앞으로 저와 함께 이 매매 연습부터 시작해서 이 자본 독립까지 함께 이룩을 해 나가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상단에 제 연락처 4253-6578로 숫자 1번 남기셔서 앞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꾸준하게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드려요. 요것만 꾸준히 잡아가시면은 문제되거나 하시는 부분은 없으실 거예요. 쉽게 잡아갈 수 있도록 제가 전부 다 이 매수가랑 매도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리니까 꼭 따라오시길 바라겠고요. 이 중요한 점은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놓치시면 안 돼요. 이 놓치시고 일주일 뒤에 이렇게 올라갔을 때 따라 붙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비중이 제가 20% 이내에서 잡아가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요 비중 안에서만 관리하시고 갑자기 뭐 100% 몰빵하시거나 이렇게 무리하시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제가 영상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